씨에프몰 U one 촬영조명 링라이트 설치 동영상. 주의 사항. 삼각대 설치 시 하단 볼트를 계속 돌리지 마세요. 벌어진 틈이 붙으면 그만 돌려주세요. 링라이트 방향과 삼각대 다리 하나의 방향이 같게 해주세요. 첫 번째 볼 헤드 설치 전 볼 헤드를 조여줘야 합니다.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아래쪽에 나사를 조여주세요. 두 번째로 위쪽에 동그란 부분을 조여주세요. 두 번째, 링라이트 볼 헤드 결합. 링라이트 사분의 일 홀에 볼 헤드 돌려서 결합해주세요. 세 번째, 삼각대 설치. 하단 나사를 풀어줍니다. 삼각대 다리를 하나씩 조금씩 펴줍니다. 삼각대 다리를 전체적으로 펴줍니다. 영상처럼 펼치셔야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단 나사를 조여주세요. 삼각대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네 번째, 링라이트 삼각대 결합. 볼 헤드 홀과 삼각대 나사를 결합해주세요. 삼각대 상단 나사를 풀고 원하는 위치로 조정 후 고정해주세요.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스마트폰 거치대 결합. 스마트폰 거치대를 링라이트에 설치합니다. 뒤에서 설치하다 보니 버벅이네요. 여섯 번째 사용법. 스마트폰을 거치대를 옆으로 밀면서 끼워주세요. 원하는 방향으로 돌려주세요. 자유로운 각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저처럼 너무 힘차게 각도 조절하지 마세요.